태국에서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물 축제가 막을 내렸는데 열기가 과열되면서 사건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닷새 동안 이어진 축제 기간 동안 음주로 인한 교통사고 등으로 이백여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전재홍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서로에게 물총을 쏘고 거리에선 흥겨운 춤판도 벌어집니다. 세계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된 태국의 물축제 송끄란입니다. 한 해 불운을 씻는 의미로 서로에게 물을 뿌리고 진흙을 발라주는 태국 최대 축제입니다. 지난 십일 일부터 닷새간 열린 태국 최대 축제에는 대형 살수차와 코끼리까지 동원됐는데 이 기간 태국을 찾은 외국인 관광객만 오십만 명에 이릅니다.
And everyone is smiling and everyone is fighting with water, but with And Thai people are super nice. Yeah.
문제는 들뜬 분위기 속에 많은 인파가 한꺼번에 몰리다 보니 안전사고가 빈번하다는 겁니다. 교통사고의 난투극, 성범죄도 잇따라 발생했습니다. 한 태국 시민단체의 조사에 따르면 남녀 응답자 열 명 중 여섯 명은 송끄란 축제에서 성추행 피해를 겪은 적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The man just touched, he just touched my wiener. Sexually assaulted at Songkran. Yo, did not expect that.
태국 당국은 이번 송끄란 축제 기간 동안에 이백육 명이 숨지고 천오백여 명이 다쳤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오토바이 사고가 전체 인명사고의 팔십삼 점 팔 퍼센트를 차지했는데 지난해에도 축제 기간 동안 음주 과속 등으로 이백오십이 명이 숨졌습니다. 태국 정부는 경찰과 자원봉사자 천육백 명을 배치해 단속하면서 음주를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지만 위험한 축제는 올해도 이어졌습니다. MBC 뉴스 전재홍입니다.